지금 다 자고 있고 저는 목욕탕을 가볼게요. 시아 물병까지 챙겼어요. 춥습니다. 아, 상쾌하다. 떡국 서비스. 아이들 떡국 해주려고 떡집에서 빨리 가야겠어요.
이거 좀 엄마 이거 좀 매트에 올려줄래?
매트 위로.
올리자. 그리고
No, it's not. Then why you keep talking? 아빠, 추피, daddy, 추피 있는 다 먹었어요. 헬리콥터, 추피 조종해가 메리. 추피야, 이러면 안 돼. 얼른 가자. 아빠가 추피를 안 왔어요. 어, 어, 말도.
이게 오늘 밥이에요?
음, 아침.
아침.
시야, 좀 일로 와봐.
맛있겠지?
네.
목 아파 혹시? 괜찮을 거야, 오케이?
저 계란도 줘요?
계란도 들어있어요. 다행이네, 오빠. 떡국이 좀 따뜻한, 따뜻하니까 목에 낫지 않나?
Today, this morning, Daddy gonna get a haircut, okay? 아빠 머리.
마지막이야. 깨로 마무리.
왜 깨, 깨 마무리예요?
그럼 뭔가 더 맛있고 이쁘잖아.
H E F O J 옆발차기 K.
아이들 아침 완성.
내가 이겼어요. 최강.
잘 먹어서 떡을 더 리필했어요.
기억나?
네.
발루가 모글리한테 절벽 위에 있는 꿀 좀 따줘. 그치?
저는 헤어 에센스는 요거 써요. 모로칸 오일. 제 모발이 얇아가지고 미용실에서 모로칸 오일 같이 좀 무거운 제형이 잘 맞는다고 하시더라고요. 이거는 진짜 꾸덕해서 너무 좋아요. 건성에게 강추. 짠! 다이슨 청소기입니다. 오. 저희는 원래 엘지 거 썼었는데 이번에 좀 <laughs> 망가진 것 같아서 다이슨 청소기를 사봤어요.
여기다 밥 먹는 거 같은데.
그게 밥 먹는다고?
좋아.
짠! 이렇게 부속품이 나왔거든요. 뭐 조립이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해보겠습니다. 아마도 이렇게 끼는 것 같아요. 그쵸? 빨간색이 똑같으니까.
여러분, 제가 남편한테 애기를 보라 그러고 제가 조립을 했는데 진짜 간단하네요. 이 왼쪽 게 저희가 신혼 때 구매한 엘지 청소기예요. 아마 코드제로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이게 좀 잘 흡입이 안 돼가지고 새로 구매를 한 거고 키 차이가 엄청나네요. <laughs> 난쟁이고 얘는 완전 키다리예요. 무게는 제가 잠깐 들어보니까 솔직히 드라마틱하게 차이 나진 않아요. 그 엘지도 원래 잘 만들어졌던 거기 때문에, 근데 엘지 게 조금 더 무거운 수준이에요. 한번 사용을 해보면서 흡입력이 좋은지 보겠습니다. 잘 가. 우와, 미쳤다. 미쳤다. 매트를 다 세웠고요. 저희 집을 한번 보여드리면 소파는 창 쪽에 배치를 했고 책장은 벽에다가 붙였거든요. 이 책장은 이름이 지금 기억 안 나는데 여기 써놓을게요. 이거 되게 무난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. 벌써 한 삼 년 쓴 것 같은데 우선 디자인이 깔끔하고 화이트랑 우드톤에다가 아직까지는 튼튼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소파는 저희는 자코모 거 쓰고 있는데 진짜 잘 산 것 같더라고요. 저 등받이가 왔다 갔다 하는데 이 모난 구석이 없어서 아이들이 뛰어놀기도 너무 좋고 넓게 넓게 잘 쓰고 있습니다. 되게 넓은 소파예요. 그리고 이 조명이랑 이거 조화거든요. 이거 무늬가 좀 종종 있더라고요. 이거 오늘의 집에서 구매한 건데 아주 괜찮아가지고 제가 링크를 더보기란에 올려놓을게요. 괜찮죠? 이거 가짜인지 모르시던데? 그냥 그렇게 말을 해주시는 건가? 저희 집에 놀러 온 분들은 저 가짜인지 처음에 모르시더라고요. 그리고 저희가 이사 오면서 새로 산 가구가 이 이케아에서 구매한 책장이거든요. 이케아 건데 보시면은 뒤에가 뚫려 있어요, 여러분. 저는 이걸 둔 이유가 이 거실이 조금 여기가 넓은 편인데 책장으로 좀 분리를 해서 여기들은 아이들이 노는 공간, 저기는 복도, 이렇게 공간감을 주고 싶었어요. 근데 이 책장은 정말 추천합니다. 가격대가 말이 안 되거든요. 가격이 저렴한데 깔끔하고 화이트톤에 아주 괜찮다. 제 주위에 아는 언니도 요거 쓰시더라고요. 뒤에 그분은 벽을 붙여가지고 그 다음에 그 수납함도 추가할 수 있대요. 요 코끼리 그림 귀엽지 않아요, 여러분?
그리고 여기는 이제 아이들 놀이방인데요. 저희가 방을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어떤 식으로 배치를 할지, 아이 한 명당 방 하나를 줄지 고민했는데 아직 아이들이 어려서 한 방은 같이 쓰는 놀이방으로 만들었습니다. 요거는 블랙 책장이 너무 구매하고 싶어서 알아보다가 가격대가 괜찮고 무난해서 구매를 했는데 깔끔하니 괜찮은 것 같아요. 괜찮지 않아요, 여러분? 그래서 저는 요 세트로 구매를 했고, 그 다음에 이것도 오늘의 집에서 구매한 그림인데 귀엽죠? 옆에도 좋아요. 이런 거 다 제가 링크 올려둘게요. 요것도 오늘의 집에서 구매했던 거. 그 제가 이 방은 블랙이랑 핑크가 좀 포인트가 되면 했고, 여기 보시면은 이 주방도 핑크색이거든요? 연한 핑크? 그래서 아무튼 핑크에 블랙이 조금 들어가게. 그리고 방 한켠에는 전에 구매했던 펀펀 아이 책상, 원목 책상이 있는데 아이들이 너무 지저분하게 써가지고 너무 더럽고요. 이거는 무난한 것 같아요. 그렇게 꼭 강추 이런 느낌은 아니고 이거는 무난하고 이 인용으로 사서 조금 큰 편인데 그래도 잘 쓰고 있긴 합니다. 여기는 팔거나 물려줄 것들이 아직 좀 있어가지고요. 그 다음에 이 방은 아이들이 자는 방인데요. 저희는 이 층 침대를 구매했어요. 이거는 일룸 거고요. 그쵸? 일룸 거 맞고 이 층 침대에서도 슬라이딩 침대예요. 이거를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거든요. 아예 이렇게 분리가 돼요, 여러분. 이 제품은 아예 분리가 돼서 따로 멀리 둘 수도 있고요. 그냥 이렇게, 이렇게 밀어넣으면 됩니다. 이렇게 쓰는 슬라이딩 침대를 구매했고, 이 침대를 구매한 이유가 있는데요. 아이 둘을 한 방에서 재우고 싶은데 싱글로 두 개를 놔버리면 이 방이 너무 꽉 차는 거예요. 너무 좁아가지고. 그래서 생각한 대안책이 이 층 침대였고요. 그리고 위로 올리는 이 층 침대도 있는데 저는 그거는 조금 위험할 것 같아서, 저희 애들이 아직 다섯 살, 네 살이니까 장난치다가 굴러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슬라이딩 침대로 생각을 했습니다. 필요할 때만 빼서 쓰고 아니면 넣는 거. 근데 사실 맨날 이렇게 넣지는 않고요. 빼서 그냥 사용을 하긴 해요. 이 제품을 제가 써가면서 장점을 하나 말씀드리면, 여기 가드가 있거든요, 여러분. 가드가 있고 딱딱한 그게 아니고 위에다가 이렇게 더 씌워놨기 때문에 애들이 놀다가 다 크게 다칠 일이 없어요. 요거 아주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큰 아이들은 사실 이런 가드가 크게 필요 없을 텐데 저희는 아직 어린 애들이니까 가드가 있는 거를 제가 찾아봤고, 물론 이쪽은 그냥 원목이에요. 그리고 이거 처음엔 별거 아닌 줄 알았는데 되게 좋아요. 여기 뒤에 보시면 가방걸이가 달려있거든요. 가방걸이를 설치를 해주세요. 저 반대편 해도 되는데 저는 사람들 눈에 안 보이게 속에다 한 건데 생각보다 가방도 많이 걸 수 있고 괜찮아요. 튼튼해서. 이쪽은 가방걸이가 없어서 깨끗하게 보이죠? 어렸을 때 쓰던 이 간이 책장이랑 하나? 이거를 여기다가 넣어서 자기 전에 읽는 책들 보관하는 용도로 쓰고 있고요.
그리고 이 옷장. 그리고 이 옷장은 하나 쓰고 괜찮아서 하나를 더 구매했어요, 여러분. 하나를 더 구매했고 무난한 옷장이라서 하나는 시아 거 하나는 시온이 거 주고 있습니다. 이 옷장의 가장 유일한 단점은 이게 약해요. 여기가 가끔 헛돌거나 풀린다고 해야 되나? 그거 말고는 단점은 아직 못 찾았습니다. 여러분, 이거 스티커 유명하잖아요. 저도 이거 사서 붙였거든요. 근데 저희 집 벽지는 저렇게 들떠요. 그래서 아무튼 뭐 벽지마다 다른 것 같고요. 요 그림은 저희 집 상황이랑 너무 잘 맞아서 구매해서 걸어놨어요. 시아가 이제 누나니까는 딸내미가 좀 크고 아들이 좀 어린? 딱 저희 같아서. 그래서 이 방에서 아이들은 잘 자고 있습니다. 어른들도 같이 누워요. 작지 않아가지고 둘둘 이렇게 잘 때도 있고요. 요 침대는 잘, 아주 잘 샀고 정말 만족하나 문제는 이제 좀 초등학생이 되거나 이제 남자, 남자아이 여자아이니까 방을 분리해줘야 할 때는 버리고 새로운 걸 사야 되지 않나 싶은데 현재까지 연년생에겐 아주 좋은 침대라고 생각을 합니다.
자, 여기 주스도 있어. 뭐라고? 그러니까 진짜 좋아. 엄마, 살살해요.
저는 나갈 준비를 다 했고요. 오늘 어디를 갈 거냐면 샤브올데이 아시나요? 여기에 되게 핫했잖아요. 좀 꽤 전에 핫했는데 저는 한 번도 못 가봤어요. 그래서 너무 가고 싶었다가 오늘 드디어 점심에 가보려고요. 오, 샤브올데이
웨이팅 하시네.
를 담았고요.
여기 제가 딴
나 지금 콩나물 안 지어.
이거 숙주. 아, 그치, 그치. 그럴 수 있지.
아까 좀 웨이팅인 줄 알고 깜짝. 뭐야?
미국에 많을 텐데.
나는 이 그거를 이렇게 그, 그 미끄덩미끄덩이.
음, 음, 음,
오.
음, 음. 헤헤헤, 맛있다. 너무 맛있는데요? 저희 남편이 필대로 만들어 온 소스예요. 그건 뭐야? 간장이랑 땅콩 섞은 거야?
아이스크림 나왔습니다.
우와, 아빠가 진짜 맛있는 거 해주셨네.
아이스크림 시키신 분?
아니야, 우와, 떨어지는 거 봐, 비처럼.
뭐가?
저기 나뭇잎 노란색 은행.
우와. 저희는 에이비씨 마트 왔어요. 운동화 사야 돼요.
야, 엄마 거랑 커플 사자. 엄마 거랑 커플.
뛰어.
<laughs>
맞아.
진짜야? 이거?
아니, 시온이랑 해. 똑같네.
이거 하고 싶어요? 진짜 맘에 들어? 어, 그걸로 해.
뽑으세요. 마음에 들어? 그래?
시아, 너무 이쁘다. <laughs> 맘에 들어?
뭐야?
왜?
맛있어요.
오늘 저녁은 제가 갈치조림이 땡겨가지고 갈치를 집에 오면서 사왔거든요. 근데 토막이 너무 작아가지고 아이들 주기는 좀 별로일 것 같고 좀 피곤하니까 카레를 해주려고요, 오랜만에. 또 저희 집에 요게 있거든요. 브로콜리 대. 저희는 브로콜리를 많이 먹는데 이 대는 안 주니까 요걸 꼭 카레에 넣거든요. 그래서 요거랑 그다음에 가지, 가지랑 뭐 양파랑 감자랑 뭐 이렇게 해가지고 넣어볼게요.
안 돼. 일로 와. 다시 그거 켜야지. 세게 하면 안 돼. 정말 멋있다. 머리 잘라서 이러네.
요러고 카레 어항은 요 육수를 넣으면 더 맛있어요. 완성. 여기
시.
일로 와.
하고 와.
파프리카.
<laughs> 파프리카였어.
지훈 핑.